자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. 게임 방송을 주로 올리는 채널 유튜브 스피리투스 채널입니다. 자, 반갑습니다. 자, 제가 오늘 유비소프트의 오픈 월드 레이싱 게임인 더크루투, 더크루투에서 소개해드릴 자동차, 이 오토바이는 어, 바로 MV 아구스타 F four RR입니다. MV 아구스타 F four RR. 어, 이게 게임 초창기에 비해 가지고 좀 이리저리 밸런스 패치가 많이 이루어진 뒤로 좀 여러가지 탑승물들의 어떤 밸런스가 좀 많이 바뀌었죠. 처음 나왔을 땐 이게 그렇게까지 큰 주목은 못 받았던 것 같은데, 뭐 최근에는 그 뭐 이 오토바이가 바이크 중에서 거의 제일 좋은 오토바이 뭐 그런 중에 하나로 평가를 받고 있는 모양입니다. 이천십일 년 어, 연말까지도 외국의 그런 유명한 더크루투 유튜버들이 소개를 해줄 정도였는데 잠깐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. 자, 우리가 카탈로그, 아, 활동창에 잠깐 가보시면은 초보부터 뭐 고인물들까지 돈 벌기 노가다를 할 때 보통 요 스트리트 레이스 장르를 되게 많이 들어갑니다. 여기 들어가서 이 스트리트 레이스나 hypercar를 주로 돈 벌기 노가다 할 때 많이 타시죠. 아마도 탑승물의 조작이 그나마 좀 쉬운 편이고 직관적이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. 자, 요 보자, 잠시만요. 탑승물 칸으로 와보시면은 제가 지금 여러분들이 보여드리고 있는 탑승물이 바로 MV 아구스타 F four RR이에요. 뭐 물론 시청자분들 취향에 따라서 과거에는 뭐 이런 거, 뭐 스즈키 지에스엑스, 또 이런 거, 어, 뭐 가와사키 닌자, 뭐 이런 거, 요런 것들도 유명했죠. R차들을 타면은 전반적으로 기록이 잘 나오는 편이긴 하실 겁니다. 두카티 파니갈레 뭐 괜찮았죠. 비엠더블유 스천알은 거의, 어, 더크루투 초창기에는 최고 존엄의 스트리트 레이스로 유행을 했는데 이리저리 좀 약간 밸런스 패치가 지속되면서 최근에는 이 이천십일 년 연말까지만 해도 해외 유명 유튜버들이 요 MV 아구스타 F four RR을 되게 많이 추천을 했어요. 뭐 물론 그런데 객관적으로 따지면은 옛날에는 바이크가 진짜 스트리트 레이스의 왕이었는데 이게 이제 최근에는 그러니까 뭐 사실 한 일 년도 넘었습니다만 더크루투가 패치를 통해 가지고 초창기와는 다르게 이런 어떤 고사양 자동차들이 스트리트 레이스에서도 웬만하면은 기록이 더 잘 나오는 시대가 됐죠. 뭐 람보르기니 우라칸도 괜찮고 사실 스트리트 레이스에서는 이 녀석이 왕입니다. 람보르기니 가야르도 엘피 오칠공사, 이천십일 년으로 약간 구형 모델인데 어쨌든 이백팔십 점 풀 튜닝을 해주면 얘가 사실 거의 대부분 종합적으로는 기록이 잘 나오는 편일 거예요. 뭐 포르쉐 계열도 탑승할 만은 합니다. 여러분들에게 잠깐 보여드리고요. 그리고 또 포르쉐 구일일 카레라 포에스도 이백팔십 점 풀 튜닝을 하면은 기록이 상당히 잘 나오는 편입니다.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. 자, 오늘의 주인공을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퍼포먼스로 가면은 제가 지금 이백팔십 점 극단적인 튜닝을 했습니다만 이백이십삼 점이 순정이고 순정도 굉장히 준수한 편입니다. 잠깐 디자인을 한 번 더 보고 갈게요. 뭐 디자인은 보시다시피 굉장히 준수한 그런 경주용 오토바이 R차의 특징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. 거의 모든 이런 레이싱 오토바이들은 디자인이 좀 다 다들 비슷비슷하죠. 거의 뭐 사실 오토바이 알못인 제가 볼 때는 그냥 뭐 색깔의 차이일 뿐 이런 R차들 오토바이는 대부분 디자인의 큰 측면은 비슷비슷해 보이더라고요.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. 자, 일 인칭도 여러분들에게 당연히 보여드려야 되겠죠. 보시면은 어, 굉장히 예쁩니다. 스페이스바를 눌러가지고 이렇게 어, 자동차를 세워놓고 당기는 거 보여드리고 있어요. 자, 엔진 배기음이 좀 어떠십니까? 디지털 계기판을 보여주고 있고요. 어쩌면은 고속 상황에서 조금 직관성이 떨어질지도 모르겠는데 한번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C 버튼을 눌러가지고 이래 보여드렸고요. 막 이렇게 핸들 당기면 이렇게 당기는 모습까지 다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. 잠깐 이렇게 보여드렸고요. 자, 그러면은 또 이렇게 탑승물 칸으로 또 한번 가봅시다. 자, 퍼포먼스 아까 보여드렸고요. 꾸미기 옵션을 보여드릴 필요가 있나 모르겠는데 색상은 공식 색상 흰색 하나뿐입니다. 뭐 물론 이런 식으로 온갖 색상으로 여러분들이 바꿀 수는 있겠어요. 빠르게 시각적 부품, 전조등 일 번, 이 번, 프론트 펜더 일 번, 이 번. 아, 카본으로 바꿀 수가 있는데 자동차 이 탑승물의 순정, 이 차량의 순정 데칼이 더 멋있는 것 같습니다. 거의 뭐 아이덴티티죠. MV 아구스타 F4 알알의 시트 일 번, 이 번, 아, 일 번, 이 번, 삼 번 확인해 보시고요. Swing arm 일 번, 이 번. 아, 이걸 swing arm이라고 하는군요. 저 솔직히 이게 뭔지도 몰랐습니다. 카본 무늬로 바뀌고 뭐 안에 이렇게 서스펜션 노란색 어떤 그 스프링 같은 게 이렇게 빨간색으로 바뀌는데 우리 오토바이 잘 알들이 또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사이드 미러 일 번. 아, 이렇게 레이싱 전용 느낌으로 사이드 미러를 아예 없애버릴 수도 있습니다. 이 번, 어, 삼 번, 일 번. 예. 배기관, 배기관. 오토바이 유저들이 되게 좋아하는 거죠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어, 사 번, 오, 사 번. 오, 사 번 좀 느낌이죠. 일 번, 일단 순정으로 갑니다. 후미등 일 번, 이 번. 아, 예, 별거 없네요. 요렇게 빠르게 여러분들하고 한번 살펴봤습니다. 어, 최근 더크루투에서 거의 오토바이 일 대장으로 평가받는 매력적인 녀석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아하, 지금 비가 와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 멋진 오토바이의 어떤 필드 테스트를 보여드리자니, 사실 비가 오면은 도로가 확실히 좀 날씨가 좋을 때보다 미끄럽기 때문에 타임 어택을 세우는 데는 좀 불리하더라고요. 한참 동안 더크루투가 이 부분은 그냥 일부러 그렇게 구현을 한 건지 눈길도 그렇게 안 미끄러운데 빗길은 뭔가 좀 미끄럽다라는 느낌이 있더라고요. 옛날부터 그렇던데 어 그러면 이거를 어떡할까요? 잠깐 이 호쾌한 배기음이나 들으면서 뭐 오픈 월드를 달려볼까? 아니면은 제가 이제 잘 못해도 옛날에 좀 많이 달려봤던 서부 할렘 맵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알겠습니다. 영상을 너무 길게 올리면 또 힘이 빠지니까요. 요 오토바이 타고 또 미국 대륙 횡단하는 장거리 영상 같은 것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재밌을 것 같기도 합니다. 아우, 엔진 배기음이 어우, 너무 좋아요.
자, 유튜버가 더크루투를 안 한 지가 되게 오래됐기 때문에 솔직히 기록이 좀 아쉬운 기록이 나오더라도 여러분들이 귀엽게 봐주시기 바랍니다. 비가 오면은 확실히 좀 미끄럽더라고요. 자, 갑니다. 아, 막 속도 쭉쭉 나가네요. 이제 바이크가 더크루투 초반에는 진짜 스트리트 레이스의 왕이었는데 그게 자동차들이 좀 전반적으로 상향을 받고 나서부터는 바이크의 인기가 좀 떨어졌어요. 옛날에는 서부 할렘 맵이 무조건 바이크가 왕이었는데 이제는 자동차가 직발이 너무 좋아가지고 자동차가 이제 기록이 더 잘 나오거든요. 특히 점프대에서 워낙에 멀리 뛰어가지고. 그렇지만 뭐 시청자분들에게 그래도 오토바이 감성을 느끼고 싶은 분들이라면은 이것도 괜찮다라고 보여드립니다. 아이고 죄송하고요. 제가 너무 무리하게 점프를 했네. 옛날에는 저게 풀 이거 스로틀이라고 하던가? 오토바이 바이크 유저들은 악셀이라고 안 하죠? 아무튼 이렇게 풀로 핸들을 당겨도 옛날에는 더크루투에서 이게 그 점프대에서 박을 일이 없었어요. 무조건 옥상 위에 한번 착지를 했었거든. 그렇지만 이제는 바이크가 점프력이 약해요. 자동차는 똑같은 상황에서 엄청 멀리 점프를 합니다. 아마 이 맵에서 기록 차이가 많이 나는 게 그것 때문인 것 같아요. 근데 그래도 바이크의 어떤 감성을 좀 맨날 똑같은 차만 몰면은 그 분명히 지겹거든요. 그래서 바이크의 감성을 느끼고 싶은 분들은 이 MV 아구스타 F four RR을 또 한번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려보는 것입니다. 한번 얹혔다가 하는 게 차라리 낫겠네요. 밸런스가. 어이구 바뀌었다. 아이고 죄송합니다. 예, 이상하게 최근에 더크루투 프레임이 조금 흔들리더라고요. 자, 뭐 한 이 분 정도에 비가 오고 했다 보니까 사실 좀 이렇게 기록이 좀 안 좋게 나왔습니다. 여러분 미안합니다. 자동차 타면 이거보다 한 십 초 빠른 기록이 나오더라고요. 제가 지금 바이크 감을 이제 이게 패치가 되면서 옛날에 초창기에는 바이크를 되게 잘 타는 편이었는데 더크루투가 이제 패치가 된 이후로는 바이크 탈 일이 없어가지고 완전히 제가 감을 잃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제 방금 어떤 플레이했던 기록은 솔직히 실수도 많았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그냥 참고로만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요. 자, 어떡할까요? 여기서 영상을 한번 마칠 수도 있고 아니면 똑같은 맵을 한번 더 달릴 수도 있겠고요. 또 혹은 우리가 오픈 월드를 한번 한 요렇게 단거리 정도를, 적당한 거리 정도를 한번 자유주행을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뉴욕에서 출발해가지고 여러분들 요 디트로이트까지 한번 달려보는 거는 어떨까요? 드라이버 수배 뭐 저런 이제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. 최근까지.
어, 이 디트로이트의 hypercar 미션이 있는 맵이 있는데 그 옆에까지만 waypoint를 설정해가지고 뉴욕에서 디트로이트까지 중거리를 한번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속도로 코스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시원시원한 직발을 보여드리려고 선택을 했습니다. 출발합니다. 자, 이제는 캐주얼하게 달릴 거기 때문에 일 인칭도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어우, 근데 잠깐만요. 코너가 많을 때는 일 인칭 너무 어지럽다. 일단 삼 인칭 다시 좀 플레이를 하고요. 아, 막 속도, 소리 좋죠 여러분들. 사실 더크루투의 <laughs> 최대 장점은 바이크를 타고 장거리 여행이 가능하다라는 부분이 아닐까 싶을 정도입니다. 자, 일 인칭 시점 한번 그러면 이제 고속도로 올렸으니까요. 중간중간에 삼 인칭도 제가 가끔씩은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우, 속도감 삼백삼십 킬로미터. 우리 목숨을 이제 한 아홉 개 정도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가는 거죠. 현실이면은 오토바이 줘도 이 속도를 못 밟을 것 같은데 공도에서는 안 되죠. 뻥 뚫린 고속도로에서 자기 혼자면은 모르겠는데 사실 두 바퀴는 위험하기는 하죠. 바람도 엄청날 것 같고요. 이 속도감이라든지 이런 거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속도계는 정확하게 이렇게 삼백칠 킬로미터 뭐 이런 게 왼쪽 하단에 있는 거랑 계기판에 있는 거랑 둘 다 지금 정확하게 연동돼서 나오고 있습니다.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요. 아, 속도감 죽이네요. 현실이면 이제 절대로 이런 정신 나간 운전을 못 하겠죠. 야, 이거 쭉쭉 나갑니다. 오토바이가. 역시 직발 성능, 레이싱 R차는 역시 직발이죠. 코너 타려고 만든 오토바이가 아니죠, 이런 애들. 아, 막 쭉쭉 나갑니다, 여러분. 그래, 몸이 가벼워가지고 속도가 한번 떨어져도 금방 이렇게 급가속이 된다는 거. 막 백 킬로미터를 순식간에 올릴 수가 있습니다. 예, 삼 인칭으로 가는 느낌이 사실 운전하긴 편해요. 시야가 넓거든요. 더크루투가 패치가 되고 나서 그래도 마음에 드는 게 있다면은 이 바이크 조작할 때 그 조작감이 완전 달라져서 옛날에 익숙했던 사람들은 되게 좀 힘들긴 하는데, 어, 대신에 뭐 이게 어, 조작감이 좋아지긴 좋아졌어요. 진짜 바이크 타는 느낌처럼 요렇게 바뀌었는데 배기음도 굉장히 호쾌하고요. 오토바이가 누울 때 옛날보다 이제 훨씬 자연스러워졌죠.
바퀴가 마치 땅 가운데에 꽂혀있고 오뚜기가 움직이는, 오뚜기가 눕는 듯한 그런 느낌을 보여주는데, 뭐 개인적으로는 패치된 이후에 어떤 조작감이 마음에 듭니다. 뭐 물론 타임 어택은 옛날보다 제가 더 안 나와요. 이게 그거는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. 그냥 이렇게 공도를 주행할 때 조작감이 더 기분이 좋다라는 그런 얘기였습니다. 십일 킬로미터 정도가 남았습니다. 구 킬로미터 남았고요. Waypoint. 직선으로는 뭐 육 킬로미터 저렇게 뜨네요. 아, 우측 하단에는 도로길인가 봐요. 저쪽에 화면이 뜨는 건 직선길이 그런 모양이고요. 바이크는 아쉽게도 최고 속도에 락이 걸려 있습니다. 스트리트 레이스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뭐 람보르기니, 어, 람보르기니 가야르도, 우라칸, 포르쉐 이런 거를 이백팔십 점 풀 튜닝을 하면은 뭐 시속 사백 킬로미터씩 속도가 거의 가깝게 나오는데, 하이퍼카 수준의 속도가 나오는데, 아쉽게도 바이크는 한 삼백삼십 킬로미터쯤에 락이 걸려 있어요. 그 이 더크루투의 어떤 특징입니다. 옛날에도 최고 속도는 그래서 자동차보다 느렸어요. 그 현실에서는 제로백이라든지 이런 게, 어, 스포츠카보다 이 R차 바이크가 훨씬 빠른데, 아쉽게도 게임에서는 스포츠카보다 약간 좀 종합적인 성능이 밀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 자, 일 인칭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한번 확인해 보세요. MV 아구스타 일 인칭 그 대륙횡단이라든지 이런 장거리 영상들도 다음에 한번 조만간 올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와, 잠깐만요. <laughs> 야, 차 튀어나온 거 보셨죠? 네, 어, 당하지 않아요. 컴퓨터가 나를 낚으려고 이렇게 함정을 팠는데 제가 절묘하게 피해 갔습니다. 오, 네, 역주행 중이었어. 오우, <laughs> 장난 아니네요. 자, 급브레이크 잘 잡힙니다. 제동력은 나쁘지 않아요. 자, 이렇게 풀 가속 삼백 킬로미터 금방 회복을 하죠. 야, 막 쭉쭉 갑니다. 역주행. 잠깐만요. <laughs> 예. 어우, 막 너무 무서워. 뭐 현실이면은 쫄깃쫄깃할 것 같아요. 야. 자, 여러분들 어떻게 좀 제가 방정맞게 게임을 플레이를 했는데 좀 재밌게 보셨나요? 제가 지금 뭐 이런 오랜만에 게임을 하면서 실수가 많아서 그렇지 오토바이 자체는 더크루투 바이크 중에서 이렇게 최상급으로 인정을 받고 있는 녀석입니다. 물론 최근 스트리트 레이스에서 바이크 자체가 아까 제가 계속 두 번 세 번 강조를 하고 있지만 어, 뭐 이런 자동차에 비해서 조금 이제 파워가 좀 딸리기는 해요. 지금 시대가 그런 시대죠. 아, 에스알티 바이퍼. 크, 과부 제조기. 그 유명한 바이퍼가 여기 있었네요. 닷지 바이퍼.
이제 람보르기니 가야르도 엘피 오칠공사 같은 이런 자동차에 비하면은 좀 이렇게 힘이라든지 속도가 좀 딸려요. 적어도 게임 속에서 밸런스는 그렇습니다. 하지만 그래도 가끔씩 자동차 운전이 지겨워가지고 바이크의 어떤 또 감성을 느끼고 싶은 분들이라면 MV 아구스타 F four RR 꼭 한번 또 탑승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혹시나 제가 또 최신화된 자료를 좀 놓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은 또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마다 또 나름대로 댓글로 또 새로운 정보들을 좀 갱신을 해주시고 함께 또 우리 시청자분들과 또 좋은 정보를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시청해 주셔가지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.